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즈 오브 포레스트 13번째 업데이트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이제는 방수포로 벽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가요, 수량이 적습니다. 인벤에 소지할 수 있는 수량이 5개밖에 안 돼서 많이 불편합니다. 주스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 상자에서 방수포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초반에 나오는 동굴들을 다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헬모드로 했을 경우에는 상자에서 안 나오잖아요. 상자가 오픈이 안 되니까 문제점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방수포로 경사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경사로를 만드는 게 보니까 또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점프대 만들었던. 근데 얘가 지금 짧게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통통통 튀깁니다. 텅텅텅, 예, 방방이 됩니다. 방방. <laughs> 게임사에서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방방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재미가 또 소소하게 있고요. 제작 테이블이 생겼으면 하는데 만들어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제작 테이블이 있으면은 너무 복잡하지만 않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까지 선즈에서 제작을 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방수포로 벽을 만들 수 있고요. 경사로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인벤토리를 열 때요, 아이템이 이렇게 잠시 흔들립니다. 예, 요런 액션을 줬고요. 그리고 고어 장식도 많이 늘었고요. 이번에 동굴을 굉장히 오래 돌았는데 매달린 고어 소품들이 많이 늘었고요. 고어스러운 장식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요. 자, 이번에 새로 식인종이 추가가 됐는데요. 피부 가죽에 마스크를 쓴, 식인종 헨리가 추가가 됐습니다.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 기존의 식인종하고 크게 차이는 없고요. 외형만 조금 바뀐, 스킨 마스크형, 식인종 헨리가 추가가 됐고요. 이번에 원형 테이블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렇게 항목이 추가가 됐는데요. 예, 이거 원형 테이블 정말 이쁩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의자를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앉았다 일어나니까 <laughs> 끼더라고요. 껴서 이 뱃살이 나온 걸 어떻게 알았는지, 예, 꼈습니다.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잉 모드를 써서 간신히 나왔습니다.
뱃살 좀 빼라니까.
닥치세요. 예, 다음으로 돌연변이 관련돼서 패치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트윈스 애들은 이제 땅속에서 나옵니다. 땅속에서, 예, 땅을 뚫고 올라옵니다. 동굴 안에서 그 장님 puppy 있죠? 장님 puppy 애들은 그 우리 피부 갑옷 있죠? 그 섬뜩한 갑옷. 그것을 안 줍니다. 이제 걔네가 안 주고 존트라 그래갖고 양쪽으로 대가리 그 송충이처럼 뭐 기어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예, 이래 존2 얘네들이 이제 두 개를 줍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거는 왜, 이건 좀 난이도를 올리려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얘네가 동굴 패치를 하면서 동굴의 난이도를 좀 올리려고 이렇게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동굴에 관련된 그 새로운 확장이나 아니면 뭔가 추가될 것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네가 벌써 이제 밑밥을 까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또 동굴이 어떻게 확장이 될지, 그리고 어떤 아티팩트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버려진 마을이 두 군데가 생겼어요. 이 두 군데에는 각각의 도면을 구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지도상으로 이 위치에서요. 여기는 기존에는 저 위쪽에 가면 원래 있던 그 버려진 마을이 있거든요. 뭐 버려진 오두막이 있었거든요. 그 밑에입니다. 이거 헷갈릴 수 있거든요. 밑에 쪽으로 내려주면 버려진 마을이 있고요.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카트가 있는지 이거 보시면은 입니다. 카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으니까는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도면이 있습니다. 여기는 스킨 가죽으로 된 의자. 조금 혐오스럽습니다. 있고요. 또 하나는 저쪽으로 가면은 여기에 요 위치에 가시면은 또 버려진 마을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거기에서 도면을 하나 더 찾을 수 있고요. 요 도면은 찾아야지 또 청사진이 등록이 됩니다. 또 청사진이 등록이 되니까 꼭 찾으시기 바라고요. 이거는 조금 많이 많이 혐오스럽습니다. <laughs> 이거 조금 저는 별로더라고요. 저는 기존에 있던 의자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부셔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잡지나 소품들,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됐고요. 메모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솔라파이트를 넣을 때 전에는 이제 왼쪽에 이렇게 인벤 창이 떴잖아요. 이제 인벤 창이 안 뜹니다. 이제 바로바로 넣을 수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청사진에 이제 페이지 기능을 넣었어요. 페이지 기능을 넣어가지고, 근데 아직 좀 불편합니다. 페이지 기능을 넣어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게 해놨는데, 이 기능은 이제 기존에 있던 페이지 넘기기 기능으로 이렇게 쓸 것 같고요.
자, 이번에 동굴 B와 동굴 D가 확장이 됐습니다. 동굴 B는 기존에 밧줄총을 먹던 동굴이고요. 동굴 D는 카타나를 먹던 동굴, 그 뒤쪽으로 호수가 있었잖아요. 호수 앞에 있는 동굴입니다. 거기가 그 반대쪽으로 통해서 황금 갑옷을 먹었던 그 동굴이고요. 해안가 동굴이 A 동굴이고요. 먼저 B 동굴은요, 밧줄총 먹는 경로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 입구에서 오른쪽에 여기에 이제 아티팩트를 먹을 수 있는 새로운 동굴이 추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확장이 됐어요. 여기에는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는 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아티팩트를 챙기시면 되고요. 문제는 동굴 D인데 동굴 D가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복잡해졌냐면은 이제 동굴 반대쪽 호수에서 입장하던 그 동굴 중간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이게 쭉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에 라이프가 있는데 이 라이프 가는 길은 막혔습니다. 어차피 다시 들어갔다 라이프 먹고 나와야 되는데 이 여기서 쭉 들어가시다가 보면은 여기 우주선이 나옵니다. 이 우주선 안에 황금 갑옷이 있고요. 여기서 좀 더 올라가시면 다음 아티팩트를 찾을 수 있는데요. 아티팩트를 먹고 나서 오른쪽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그 밑에 한 칸 밑에 나무 판자 이렇게 막혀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 안에 이번에 새로 나온 함정 도면이 있습니다. 그걸 꼭 챙겨 드십시오. 와, 저는 이거 못 찾아가지고 이거만 참 막 5시간인가 6시간 동안 헤맸습니다. 진짜. 하루는 저거 찾냐고 시간 다 간 것 같습니다. 아, 답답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주. 한참 헤매서 아니 갔던 길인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거 십자가 안고 있는 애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헤맸습니다. 여기 동굴이 복잡한 만큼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서 끝없이 애들이 막 덤벼드는데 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여기 동굴에서 막 하루 종일 돌았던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트랩인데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렇습니다. 부피가 너무 크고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합니다. 갑자기 디아트가 생각나네요. 아무튼 활용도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요거는 좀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하여튼 이 동굴은 진짜 멋있습니다. 꼭 한번 탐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영상 편집하는데 우여곡절이 너무 많았습니다. 막 저장한 거 날라가고 뭐 파일 안 열리고 뭐 그래서 좀 늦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패치는 3주 뒤에 있으니까 3주 뒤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